복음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친다입니다. 복음입니다. 어떤가? 복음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무엇인가? 복음은 새로운 삶을 창조하는 능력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알립니다. 따라서 교인은 두 가지를 고백합니다. 무엇인가? 나는 죄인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생각보다 더한 죄인입니다. 이는 율법 폐기론을 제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사랑을 받습니다. 다시 말해 나는 생각보다 더 많이 사랑을 받습니다. 이는 율법주의를 해체하게 됩니다. 만일 복음이 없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도덕주의와 상대주의를 비교해 봅니다. 도덕주의자는 행동을 고치고자 합니다. 그런데 상대주의자는 감정을 고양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가정입니다. 도덕주의자는 자녀를 부모의 기대에 부합하는 노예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주의자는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가족에 대한 헌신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복음이 없다면 사람은 다른 사람을 이기적으로 이용합니다. 동시에 사람은 이기적인 계산 아래 자신을 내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자는 복음에 기초하여서 희생하고 헌신합니다. 특히 신자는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함께하게 됩니다. 이처럼 복음은 수용되고 믿어야 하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변화를 가져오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재발견합니다. 복음은 삶을 바꿉니다. 따라서 개인의 마음과 교회의 삶에 부흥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 부흥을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복음으로 충만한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